프로그래밍 설계 부분입니다. 프로그래밍 설계 파트인데요. 개념을 한번 볼게요. 프로그램 구조도, HIPO, 엔에스도표 등 그래픽 도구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모듈로 세분화시킵니다. 프로그램과 모듈의 작동 순서를 명시해서 프로그래밍을 개발한 후 유지보수의 생산성을 높이고자 하는 거예요. 그 결국은 다 뭐냐면요, 유지보수를 잘하기 위해서예요. 어떻게 하면 유지보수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좀 더 길게 오래오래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있죠. 이 프로그래밍 설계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 프로그래밍 설계 보시면 우리가 지금 프로그래밍을 만들어야 하잖아요. 프로그램 만들어야 하는데 아, 이걸 어떻게 만들까? 덩치가 너무 큰데. 이거 어때요? 얘를 분할과 정복 기법에서 쪼개죠. 쪼개서 모듈 단위로 만듭니다. 그럼 만들었으면 어때요? 이거 어떤 모듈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명세서까지, 모듈의 작동 순서까지 명시해서 프로그램 개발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구조적 설계 원칙에 입각합니다. 프로그래밍 설계할 때는 구조적 설계 원칙에 입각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을 모듈로 세분화시켜요. 그래서 작은 단위로 쪼개서, 쪼개서 한다라는 말이고요. 모듈별 작동 순서라든가 모듈 내부의 처리 과정은 HIPO라든가 N-S Chart로 설계를 하게 됩니다. 뭐 원시 코드 생산 작업인 코딩, 우리가 보통 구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진짜 따다다다닥 타이핑하는 거, 그 코딩 또는 테스트, 나중에 이게 제대로 뭐야 잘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런 테스트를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시킬지도 같이 결정을 하는 게 이 프로그래밍 설계 단계에서 하게 돼요. 어 그럼 봤더니요, 우리 다른 건 앞에서 뭐 들어봤던 용어라서 알겠어. 구조적 설계 원칙은 뭘고 HIPO 뭘고 N-S Chart는 뭔지 우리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요 구조적 설계, HIPO, N-S Chart 요 개념들 요 파트에서 좀 보시면 되겠죠. 구조적 설계 볼게요. 구조적 설계, 어, 또 나왔네. 분할과 정복. 이 분할과 정복 또 나왔네. 커다란 문제를 쪼개서 하나하나씩 처리한다. 그게 구, 분할과 정복이죠. 이 분할과 정복 원리에 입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기억하실 거, 프로그램의 주요 과업, 프로그램의 주된 기능이 있죠. 그것을 어떻게 하향식으로 세분화시켜요. 상향식 아니라 하향식입니다. 하향식 세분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세분화된 모듈들이 서로 계층적 구조를 이루게 하는 겁니다.
자, 어떤 거냐면 내가 프로그램 하나를 개발을 해야 돼요. 프로그램 하나 개발해야 돼. 그럼 얘를요, 일단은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우리 프로그램 개발을 하지 말고 편하게 정보처리 산업기사 합격할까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합격을 해야 돼요. 자격증 따야 돼요. 그러면 어때요? 필기, 실기 나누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필기는 일 과목, 이 과목, 삼 과목. 그 다음에 또 실기도 나누면 되겠죠. 자, 일 과목은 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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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 나눌 수 있겠죠. 되셨나요? 요게 지금 구조적 설계예요. 어, 구조 계층화 됐네. 그 다음에 정보처리 산업기사 합격이라는 최상위 목적부터 시작해서요, 하향식으로 세분화 시켰죠. 그래서 계층화 됐죠. 아, 여러분들 구조적 설계 정말 잘하신 거예요. 잘하시죠? 네, 이게 구조적 설계예요. 그래서 핵심 키워드보다 분할과 정복, 그 다음 하향식이다 라는 거 하고, 요거 그림 여러분들이 직접 정보처리 산업기사 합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구조적 설계 한번 해보시면 되겠지요. 네, 그러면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자, 구조적 설계 예시를 한번 볼게요. 아까는 우리가 계층적으로 만들었잖아요. 그쵸? 계층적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얘를 전체 흐름을 이제 보는 거예요. 어떻게 공부할 건지. 그래서 제가 얘는 그냥 이론적으로만 이야기하는 것보다 예시가 있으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예시 그림을 그냥 가져왔어요. 자, 일단 예시로요, 급여 계산 자료 흐름도를 볼게요. 자료 흐름도를 디에프디라고 해요. Data Flow Diagram에서 자료 흐름도 디에프디라고 합니다. 요게 그냥 그림인 거예요. 자, 요게 그림인 거예요. 그래서 구조적 분석 단계인데, 우리가 급여 계산할 때 봅시다. 일단 총 지급액 계산을 하죠. 총 지급액 계산하고요. 여기에서 공제 계산을 합니다. 공제 계산하고 나면 순지급액 나오겠죠. 그러면 급여 명세서 작성해야 되겠지요. 그거 가지고 급여 지급 대장은 관리과로, 그 다음에 직원한테는 개인별 급여 주고 국세청에는 지급 명세서 넘겨줘서 세금 처리해야 되겠죠. 총 지급액 계산을 할 때 직원 명단 필요하겠죠. 직원 명단이 있어야 어떤 직원에게 어떤 급여를 어떻게 줄 건지. 그 다음에 급여 명세를 계산할 때 급여 명세서 파일이 있겠죠. 그래서 거기서 보고 또 참고해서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주는 게 지금 자료 흐름도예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 하나 또 요거 본 김에 하나 더 짚고 넘어갈게요. 자료 흐름도 있잖아요. 이 자료 흐름도에서 지금 보시면은요. 아이고, 지우개 나와라. 나와라. 자, 요거 보시면 조금 재밌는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펜. 오케이. 네, 됐어요. 나왔어요. 얘네가 말을 조금 잘 안 들었어. 자, <laughs> 저 혼자 잘 놀죠? 어, 잘 놀아요, 저. 어, 뭔 얘기하다 그랬죠? 아, 이거, 이거, 이거. 요 그림 보자고 그랬죠? 어, 어, 그림 볼 건데, 이거 그림을 그냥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이쁘게 그린다 이렇게 그렸을까요? 아닐까요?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렸으면 이걸 이야기했겠어요? 아니죠. 그죠? 어, 어떤 거냐면 이 그림마다 의미가 있어요. 내가 처리해야 될 것들은 모두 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 놨어요. 그쵸? 내가 처리해야 할 일들 둥글게, 둥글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흐름은요, 화살표로 어떻게 어떻게 가라 화살표로 다 해놨어요. 최종 목적지 단말은요, 네모로 돼 있죠? 그러면 어 요거 요거요. 네모에서 양쪽이 빠진 거 위아래 선, 얘는요 저장소라고 이야기를 해요. 데이터 저장소, 저장소. 그래서 어떤 내용이 저장되어 있는 곳, 저장소. 처리해야 되는 건 타원으로, 원으로, 흘러가는 방향, 순서, 흐름은 화살표로, 저장은 요 모양으로, 그 다음에 단말, 마지막 끝에 가는 거는 사각형으로. 데이터 흐름도, 이 자료 흐름도를 그리실 때는요, 규칙이 있어요. 이 뭐지? 요 도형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도형의 의미에 맞춰서 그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정보처리 산업기사 필기 개, 뭐야, 개정 전에, 개정 전에는 요거 의미를 묻는 것도 많이 나왔거든요. 타원의 의미, 얘 의미, 사각형의 의미, 이거 묻는 것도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어 이제 개정이 되고 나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하지만 기존 기출문제에서 어차피 문제은행식으로 나오니까 충분히 또 나올 수가 있는 파트예요. 그러니까 한번 이제 보시라고 그림도 집어넣고 그림으로 이렇게 의미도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도형 기호들 같이 받으세요. 아무튼 우리가 지금 구조적 설계를 하고 있는데 급여계산 자료 흐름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거는 구조적 분석을 한 겁니다. 우리가 분석을 한 거예요. 아, 우리가 지금 급여를 계산할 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우리가 급여를 계산해야 되는구나. 분석을 한 거예요. 그쵸? 이거 사, 하향식 아닌데요? 이걸 이렇게 돌려봐요. 그럼 하향식 되잖아요. 그쵸? 총 지급액 계산, 공제 계산, 순지급액 계산, 그러면 하향식 되잖아. 그쵸? 하향식 맞아요. 자, 그 다음 이제 뭐예요? 급여 계산 구조도를 만들어야 되죠. 앞에서는 데이터 흐름도, 자료 흐름도 만들었잖아요. 그럼 구조도 이제 진짜로 하향식이 된 거죠. 상위에서 우리가 목표는 뭐였어요? 급여 계산이라는 목표였어요. 급여 계산이라는 상위를 어떻게 쪼갰어요? 직원 마스터 읽기, 총지급액 계산, 공제 계산, 순지급액 계산, 급여 명세서 출력, 세부 단위, 세부 모듈로 쪼갰죠. 그 다음에 총지급액 계산은 본봉 계산, 상여금 계산, 시간의 계산은 또 쪼갰죠. 그쵸? 어, 앞에 자료 흐름도에서 그냥 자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개괄적인 큰 흐름만 알려주는 거니까 요런 부분들은 다 생략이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 자료 구조, 뭐야, 구조도, 구조도 자체에서는 그래도 아까보다 좀 더 세분화 됐죠. 그래서 각각의 모듈이 뭘 해야 하는지 다 나타났죠. 그리고 이 모듈이 의료보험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어떤 연관이 있어요? 공제 계산이라는 큰 틀에 묶였구나 하는 연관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조도를 보시면 위에 상위부터 세분화 되어 있고 그 다음 밑에 또 세분, 세분, 세분화 하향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까 이론으로 잠깐 봤던 것들 이해가 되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HIPPO라는 걸 볼게요. 아까 HIPO N-S Chart 요거 나왔었잖아요. HIPPO가 무엇인지 볼게요. HIPPO는요, hierarchy예요. HIPPO 자체가 hierarchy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냐면은요, 계층적이다라는 말이에요. 계층적으로 입력과 출력을 하는 처리 시스템이라는 말이에요. 계층적으로 입출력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요, 기능 중심 표현 방식이에요. 그래서 도표로 그림으로 그리는데, 얘도 그림으로 그리는데 기능 중심으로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능을 알아보기가 쉽겠지요. 그쵸? 기능 알아보기가 쉬울 거예요. 이 HIPPO는요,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표준화된 문서를 위한 수단이에요. 문서를 작성하고요. HIPPO는 구조적 설계의 한 도구죠. 구조적 설계를 하는 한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상향식일까요? 하향식일까요? 구조적 설계가 하향식이니까 얘도 당연히 하향식. 하향식입니다. Hierarchy, HIPPO 자체의 H가 hierarchy예요. 계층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계층 구조로 그림을 해요. 그 무엇을? 프로그램 기능을. 그래서 이 HIPPO라는 건 기능 중심을, 기능 중심으로 계층적 그림 나타낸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요. 그래서 이 HIPPO에 삼 단계가 있어요. 도식목차, 도식목차, 그 다음 총괄도표, 상세도표 있습니다. 도식목차라는 거는요, 전체 흐름을 나타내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과 구조 나타내고요. 총괄, 총괄은요, 입력, 처리, 출력. 입력부터 처리하고 출력까지 전체적인 흐름이죠. 전체적인 과정, 전체적인 기능을 명확히 표현을 한 겁니다. 상세도표는요, 이 총괄도표를 좀 더 자세히 상세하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HIPPO는 이렇게 세 가지 있다. 도식목차, 총괄도표, 상세도표 세 가지 있다. 이렇게 뭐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나시 수더이만 차트입니다. N-S Chart, 나시 수더이만 차트라고 하는데 이 나시 수더이만은요, 논리 기술에 중점을 둡니다. 논리 기술에 중점을 뒀어요. HIPPO는 뭐였어요? 앞에서 봤던 HIPPO? HIPPO 뭐였지? H가 hierarchy 계층적. HIPPO가 뭐였더라? 아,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기능. 오케이, 잘하셨어요. 기억하고 계시죠? HIPPO가 기능 중심이었다면 N-S 차트는요, 논리 기술입니다. 논리적인 부분에 중점을 두고 그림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요, 순차, 선택, 반복, 케이스 제어 구조만 이용을 해요. 순차와 선택, 반복, 제어. 그림으로 어떻게 나타내냐면 그냥 굉장히 단순하게 그리자면 이거예요. 자, 내가 순차 구조 나타낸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하겠다. 순차 구조 하향식으로. 오, 뭐야, 이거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그죠? 선택 구조 어떻게 해요? 네모 틀에다가 하는데요. 자, 선택을 해라. yes냐 no냐 물어보는 거예요. 자, 당신의 선택은 yes냐 no냐 물어보는 게 순차, 어, 수, 뭐야? 요 선택 구조. 반복 구조. 반복 구조는요, 소개가 하나가 더 들어가면 되겠죠. 요만큼을 반복을 해라. 안에서 반복하는 거, 반복 구조. 그러면 얘네들 다 따로따로 쓰냐? 아니요, 한꺼번에도 써요. 자, 요런 식으로 그려서 순차적으로 하다가 조건에 맞춰서 yes냐 no냐 하겠죠? 그래서 yes면은 요거, 어, no면은 이거 반복해라. yes일 때 요거 반복해라. 이렇게도 하겠죠. 요러한 것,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 이게 나시 수더이만 차트가 됩니다. 그래서 나시 수더이만 차트에서는요, 순차, 선택, 반복, 케이스 제어 구조 이용한다. 케이스가요, 이 반복을 여러 번 하는 것, 반, 그, 아니, 반복이 아니라 선택, 선택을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케이스는 이거예요. 아까 선택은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그러면 그냥 정말 단순하게 너무 컴맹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그냥 케이스는요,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조건에 따라서, 자, 어, 조건에 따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 선택을 하는 거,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순차, 선택, 반복, 케이스, 제어 구조. 이 그림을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림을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구조 세 가지, 어, 구조가 이런 구조가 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봅시다. 가끔 예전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나시 차트 또는 구조적 설계에서요, goto문 이용한다 안 한다. goto문 이용한다 안 한다 나왔거든요. goto문 이용 있나요? goto가 뭔지도 모르겠지만 goto 있나요? 없어요. 구조적 설계라든가 나시 수더이만 차트, N-S 차트에서는 goto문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goto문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는 거는 순차 선택 반복 케이스 제어 구조다. 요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Dijkstra의 구조적 설계입니다. Dijkstra는요, 얘는요, 순차 선택 반복 구조만을 이용을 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구조적 설계고 하향식으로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순차 선택 반복 요것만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복잡도를 감소시켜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어져요. 하향식으로 하면 단순화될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단순하다는 말은요, 읽기도 쉽고 검사도 쉽고 유지보수도 쉬워요. 그러니까 단순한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이 Dijkstra는요, 표준화된 설계 기법이 됩니다. 그리고 입출력이요, 딱 하나예요.
입력도 한 군데, 출력도 한 군데. 거기에 Dijkstra 구조가 돼요. 그러니까 이 구조적 설계의 특징들이, 전체적인 공통점들이 뭐냐면 구조적 설계, 뭐 HIPO, N-S Chart, 그 다음 Dijkstra가 있잖아요. 얘네들 공통적인 특징이 다 뭐냐면 하향식이라는 거. 그림으로 표현하고 굉장히 단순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N-S Chart와 Dijkstra는 순차 선택 반복 구조 이용한다. Go to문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 요 정도입니다.